One point 민법 계약의 해제 기출문제 분석 삼. 이십일 년 제삼십구 회 법원행정고등고시 이십일 번 문제. 계약 해제의 제삼자 보호에 관한 문제입니다. 문제 이십일 번 아래의 보기에서 민법 제오백사십팔 조 제일 항 단서에 따라 계약의 해제로부터 보호받는 자를 모두 고르시오. 원칙, 계약 해제가 되는 그 목적물에 해제 전에 새로운 이해관계가 있는 자와 등기와 인도 등 완전한 권리를 취득한 자로 합니다. 이 말에서 계약 목적물의 물권을 말하는 것이지 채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택임대에서 확정일자를 받은 자는 제삼자로 보호받습니다. 새로운 이해관계인은 계약의 목적물에 가압류한 자를 말합니다. 완전한 권리자는 그 목적물에 인도와 등기를 받은 자가 됩니다. 즉, 그 목적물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지 못한 자는 제삼자가 아니며 또한 토지 매도, 대금 지급이 받지 못하고 해제된 경우와 미등기 무허가 건물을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한 권리자가 아니며 비록 건물관리 대장의 소유자로 되어 있어도 그것은 행정상 문서이지 소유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 해제 이전에는 제삼자의 선의, 악의를 가리지 않고 보호합니다. 그러나 계약 해제 후에는 선의의 제삼자만 보호합니다. 즉, 선의인 경우에만 해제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해제할 수 없다가 됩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갑 토지 매매 계약이 해제되기 전에 매매 목적물인 토지 위에 매수인이 신축한 건물을 매수하고 건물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자. 보호받는 제삼자가 아닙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했지만 그것은 건물에 관한 것이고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아니기 때문에 계약의 해제의 목적물인 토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새로 매수한 자는 토지가 아닌 건물의 완전한 권리자입니다. 옳은 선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매수인으로부터 그 토지 위에 신축된 건물을 매수한 자는 토지 매매 계약의 해제로 인하여 보호받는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옳은 선지입니다. 을. 미등기 무허가 건물에 관한 매매 계약이 해제되기 전에 매수인으로부터 무허가 건물을 다시 매수하고 무허가 건물 관리대장의 소유자로 등재된 자. 보호받는 제삼자가 아닙니다. 완전한 등기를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토지관리대장은 행정상 표기이지 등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완전한 등기한 권리자가 아닙니다. 병. 매매계약이 해제되기 전에 매도인으로부터 매매대금 채권을 양수받아 채권양도의 대항요건을 갖춘 자. 제삼자 아닙니다. 이유는 첫째, 목적물 계약이 채권관계이고 둘째, 양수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이해관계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병이 토지 매매 계약에 기하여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자 매수인에 대한 금전 채권을 보전하기 위하여 토지에 대한 가압류 결정을 받아 가압류 등기를 마친 자. 제삼자가 맞습니다. 목적물이 물권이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완전한 권리를 취득하였고 금전 채권은 채권이지만 목적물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가 없으며 가압류로 새로운 이해관계인이 됩니다. 정. 주택을 분양받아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수분양자로부터 분양계약의 해제 이전에 주택을 임차하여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한 자. 제삼자로 보호받습니다. 전입신고도 제삼자에 대항할 수 있기 때문에 확정일자와 마찬가지로 제삼자로 보호받습니다. 다른 선지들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계약을 해제한 자는 계약 해제의 의사표시 전에 해제 가능성을 알면서도 그 해제와 양립되지 않는 법률관계를 가진 제삼자에 대하여 계약 해제에 따른 법률 효과를 주장할 수 있다. 틀린 선지입니다. 주장할 수 없다가 되어야 합니다. 이 문제는 시기입니다. 해제 전 다른 말로 의사표시 전으로 선의나 악의를 구별하지 않고 제삼자를 보호합니다. 즉 제삼자에게 해제를 주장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소멸의 소급효가 제한된다는 것이며 제삼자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것입니다. 해제된 계약으로부터 생긴 법률 효과에 기초하여 해제 후 말소등기 전에 양립할 수 없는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제삼자는 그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해제에 의하여 영향을 받지 않는다. 틀린 선지입니다. 선의 악의 불문이 아니라 선의만 보호합니다. 이 문제도 시기입니다. 계약 해제 후는 선의의 제삼자만 보호합니다. 매매계약에 의하여 매수인 명의로 이전 등기된 부동산을 계약 해제 전에 가압류 집행한 자는 계약 해제 시에 보호받는 제삼자에 해당한다. 옳은 선지입니다. 이 문제는 목적물은 물권이고 그의 해제 전 새로운 이해관계인, 즉 가압류 집행자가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인과 매매 예약 체결 후 그에 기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보전을 위한 가등기를 마친 사람은 제삼자에 포함된다. 옳은 선지입니다. 계약에 기하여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진 토지를 압류하고 그 등기까지 마친 자에 대하여 해제의 소급효로 대항할 수 없다. 옳은 선지입니다.